안녕하세요. 금낭화가 꽃이 다 지고요. 이렇게 이제 푸른 잎만 이렇게 있네요. 얘는 노란 꽃 피는 달맞이 꽃입니다. 얘는 이렇게 월동하고 새로 나온 애예요. 노란 꽃 피는 달맞이꽃, 바늘꽃도 있고요. 유럽제라는 베란다에서 좀 비실비실해서요. 밖에 내놨더니 비 맞고 이렇게 쌩쌩해졌습니다. 얘도 제, 얘는 자스민인데 꽃은 이제 그렇게 피워주더니 이제 더 이상 지금 안 피네요. 얘는 아이비제라입니다. 아이비제라도 밖에 내놨더니요. 꽃도 많이 피우고 쌩쌩해졌습니다. 장미도 나와 있고요. 장미는 베란다에서 키우기가 참 어려운 아이입니다. 얘는 야생에서 노지에서 이렇게 커야 되는 아이입니다. 매발톱 애들도요, 그렇게 꽃을 피더니 이제 다 지고요. 저기도 마가렛도 다 지고, 얘는 이제 낮달맞이 꽃이라고, 얘도 월동하고 월동하고 이렇게 새로 피워준 아이입니다. 바람에 살랑살랑하네요. 살랑살랑합니다. 버베나도요, 엄청 꽃이 폈었는데, 아유, 이쁠 때 찍어줬어야 되는데 꽃이 이제 다 떨어지고 없습니다. 엄청 이쁜 아이였는, 아이였는데, 얘는 마가렛입니다. 마가렛, 마가렛, 샤피니아. 아, 바람에 살랑살랑하니깐요. 달맞이 꽃이 아주 이쁘네요. 여기는 밖에 노지입니다. 가게 앞에 노지인데요. 이렇게 밖에 내놓으니까 꽃들이 엄청 핍니다. 얘는 병솔입니다. 병솔꽃인데 다 지고 병솔꽃, 우유병 닦는 솔 같죠? 요건 피어리스인데 베란다에서 얘도 상태가 좀 그랬는데요. 밖에 나와 비 맞고 바람 맞고 하니까요, 아주 쌩쌩해졌습니다. 라벤더도 있고요. 샤피니아 매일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얘도 샤피니아, 제라도 있고요. 바늘꽃도, 바늘꽃도 다 지어가네요. 얘는 이제 목수국입니다. 얘도 월동하고 살아서 월동하고 이렇게 크게 이렇게 자랐습니다. 목수국. 샤피니아 얘네들은요, 가을 십일월 달까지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아이입니다. 아주 화려하죠? 샤피니아. 진짜 가성비 짱입니다. 얘네들은. 이렇게 두 가지 컬러예요. 아이보리하고 핑크하고. 오늘은요, 이렇게 낮달맞이 꽃이 살랑살랑하니 이렇게 두 번째 피니까요, 월동하고 피니까 너무 사랑스럽고 이쁩니다. 너무 이뻐서 이렇게 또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오늘 저녁도요, 행복한 저녁 되세요.